안녕하십니까. 평택으랏차통증클리닉 원장 김도완입니다. 굉장히 좀 길죠. 코로나 때문에 고생들 하시고 있고, 뭐 전 세계적으로 지금 거의 마비가 될 정도로 다들 힘든 상황이신 거는 뭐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시, 합니다. 근데 저도 뭐 언제까지 이게 지속이 될지 그냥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국민의 한 명인데, 의사니까 아무래도 질환 때문에 많이들 좀 고생하시는 거를 보면 좀 마음 아프잖아요. 저도 좀 찾아보고 했는데 코로나에 관련돼서는 아직까지도 그렇게 많이 밝혀진 건 없더라고요. 특히나 이 백신, 굉장히 우리나라에 지금 백신의 접종률이 높은데 과연 백신이 얼마나 도움이 될 것인가, 사실 제 분야는 아니에요. 저도 잘 모릅니다. 그래서 백신을 맞는 게 이게 뭐 재발 아니면은 돌파 감염, 이 다른 부작용, 연관관계, 굉장히 좀 난해한 질문들을 가끔 저도 받는데 제가 모르는 건 모른다고 말씀을 드려요. 근데 제가 담당하는 질환은 대상포진, 대상포진 후 신경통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대상포진과 코로나의 관계 없어요, 정보가. <laughs> 저도 논문 찾아보고 다 찾아봤는데 아직까지 그런 어떤 데이터는 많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뭐 앞으로도, 앞으로 오 년, 십 년이 되면 나올 수 있겠지만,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오시는 환자분들을 통한 어떤 얘기들이에요. 뭐 경험담일 수도 있고, 이 대상포진, 요즘에 대상포진 빈도가 많이 높아졌는데 백신을 맞고 오시는 분들이 꽤 많다는 겁니다. 한 달, 두 달 안쪽에 이 코로나 백신을 맞고, 어, 그러고 봤더니 내가 좀 욱신거리고 아파서 봤더니 뭐가 좀 돋아요. 다른 병원에 갔더니 대상포진이래요. 하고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꽤 많아서 저도 요즘에 오시는 환자분들한테 여쭤봅니다. 혹시 백신 언제 맞으셨어요? 한 이 주 안쪽에 맞는 분들이 꽤 되는 것 같고요. 한 달, 두 달 안쪽에 맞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. 젊은 분들도 많고. 그래서 직접적인 연관관계, 인과관계를 설명하기는 굉장히 부족한데, 추론하건대 코로나 백신을 맞고 나서 어떤 면역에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걸로 인해서 면역 저하가 일어나고 이 차적으로 감기든 또 대상포진이든 다른 바이러스 질환들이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이 몸이 형성이 되는 게 아닌가. 그래서 어, 장염도 생기는 분도 있고 편도선, 또 임파선염, 음, 이런 것들이 생기는 원인도 좀 면역체계랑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.
고민을 하다가 맞았는데 다들 마찬가지실 거예요. 이게 맞을 때 정보가 없으니까요. 공포감도 있고 아직 좀 부정확한 정보로 인해서 맞는 게 더 득이 되냐 실이 되냐 이런 걸 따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, 또 다른 환자분들한테 피해를 안 준다는 목적으로 저도 맞았는데 다행히 저는 뭐 큰 후유증은 없었습니다. 근데 가끔씩은 좀 심장 쪽이 조금 저도 좀 증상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. 그렇다고 심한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이따금씩 저 뉴스에서 그렇게 사망 소식을 접할 때는 좀 속상하죠. 의사로서는. 뭐 때문에 그럴까? 몰랐을까? 아니면은 무슨 이유일까? 궁금하기도 하고요. 근데 아직까지도 뭐 그런 부분은 조금은 좀 예민한 부분이라 저도 뭐라고 말씀드리긴 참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냥 사실만 말씀드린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상포진과 코로나의 어떤 직접적인 연관관계는 없지만 둘 사이의 매개는 면역이 존재하지 않을까라는 거는 제 생각입니다. 바이러스는 치료제가 없습니다. 사실은 저절로 낫기를 바라는 그 시간들, 그런 시간이 지나면서 낫거나 면역이 생기거나 이런 거로 치유가 되는 거고, 이 항생제를 쓴다거나 이런 거는 이제 세균에 대한 부분이고요. 인류가 바이러스를 정복한 거는 굉장히 오만이죠. 바이러스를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다만 바이러스한테 점령을 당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은 최선을 다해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체력을 키우고 면역을 높이는 데 가장 중요한 건 규칙적인 운동입니다. 또 규칙적인 수면, 규칙적인 식사. 저희 병원의 그 사계절 원장님이 얼마 전에 자율신경에 대해서 강의를 한 거로 알고 있는데 참조해 보시고요. 이 자율신경 실조랑 관련해서 내가 치료하는 방법이 내 면역 체계를 높이는 치료 방법과 굉장히 동일합니다. 그래서 이 균형을 맞춰주고 어떤 리듬을 찾아가는 것, 그게 면역 체계를 높이는 가장 중요한 거고요. 과하게 뭐, 뭐 면역을 높여주는 음식, 또 대체식품, 또 약 이런 걸 너무 선호하지 마시고 운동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